오늘은 베이킹하는 날이에요. 포슬포슬 달지 않고 너무 맛있는 유자 파운드 케이크 만들어 볼게요. 인덕션 보온 기능에 버터 녹여주시고요. 거기에 설탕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. 계란 두 개 넣으셔서 거품 내듯이 잘 섞어주세요. 유자원 두 스푼 넣어주시고요. 우유도 두 스푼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밀가루와 베이킹파우더 채쳐서 넣어주시고요. 칼반죽으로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잘 섞어주시면 반죽은 완성입니다. 대형 후라이팬에 파운드틀 넣어주시고요. 반죽 삼분의 이 정도만 잘 넣어서 팬요리 백구십에서 이백 도에 삼십오 분 정도 구워줄게요. 와, 너무 맛있어 보이죠? 꺼내서 잠시 식혀두었다가 예쁘게 잘라주면 완성! 우유나 커피랑 함께 먹으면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그 맛 이상입니다. 집에서 베이킹을 하면 좋은 점은 좋은 재료들을 쓸 수 있다는 거예요. 퀸냄비와 함께 건강한 베이킹 해보세요.